안녕하세요. 세계 여행 중인 동화부부입니다. 이제부터 솔직한 저희 이야기와 함께 여러분께 특별한 초대장을 드리려고 해요. 항상 꾸준히 저희 영상을 지켜봐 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는 구독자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려요. 사실은 이번에 동화부부 채널 멤버십을 오픈하려고 해요. 그동안 세계여행을 하며 영상을 찍고 또 편집해서 올리기에도 시간이 너무 바빠서 구독자 여러분들과의 소통이 조금 부족하지 않았나 싶은데요. 이제 멤버십을 오픈하고 구독자 여러분들과 좀 더 많은 소통을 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멤버십에 가입하지 않아도 기존처럼 저희 영상을 보실 수는 있으니까요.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다만 여러분들에게 좋은 영상을 보여드리기 위해 매일매일 숨은 여행지를 찾아다니고 아름다운 영상을 찍고 또 회사 다닐 때보다 더 늦은 밤까지 야근하면서 한편 한편 소중한 영상을 올리고 있는 만큼 열심히 챙겨봐 주시고 댓글 달아주시고 따뜻한 마음에 후원까지 해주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더욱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한 달에 한 번 커피 한 잔 정도의 금액으로 동화부부 채널을 응원해 주실 분들은 채널 구독 버튼 옆에 가입 버튼을 누르면 쉽게 가입 가능하고요. 언제든 정지도 가능하니 부담 없이 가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만약 멤버십으로 가입하시면 어떤 혜택이 있냐 하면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뭐 대단한 혜택이 있진 않습니다. <laughs> 멤버십이 되면 예쁜 배지를 달아드리고요. 앞으로 계획하고 있는 라이브나 이벤트에 우선적으로 참여하실 수 있도록 하는 등 소소한 혜택들을 드릴 수 있도록 생각하고 있어요. 혹시 아나요? 나중에 멤버십 분들과 오프라인에서 직접 만나서 함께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 볼 수도 있지 않을까요? 사실 유튜브를 쉬지 않고 만들면서 세계 여행을 한다는 게 정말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 매일 새로운 곳에 여행 정보를 찾고 매일 짐 싸고 체크인, 체크아웃 반복에다가 또 영상을 찍고 편집하고 음악 선곡에 자막까지 정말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가끔은 이게 여행인지 유튜브 촬영인지 많은 고민을 한 날들도 있었답니다.
어쩌다 보니 벌써 삼 년차 세계여행 중이지만 영상에 들이는 시간에 비해서 경제적으로는 거의 도움이 되진 않는 데다가 또 힘들게 만들어 올린 영상인데 때로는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의 댓글에 상처를 받을 때도 있어서 유튜브를 접을까 수십 번 고민을 하기도 했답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저희 영상으로 힐링하시고 또 응원해주시는 분들이 더욱 많다는 생각을 하면서 다시 마음을 다잡고 또 힘내서 다음 영상을 만들곤 있어요. 그래서 이번 멤버십을 통해 저희를 정말 좋아해 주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더 집중하고 사실 저희 스스로도 지속적인 영상 제작에 동기부여가 되길 바라는 마음도 좀 있어요. 대단한 혜택이 아니더라도 동화부부의 여행과 인생을 응원해 주신다는 마음으로 멤버십에 가입하신다면 금액과 상관없이 그 성원에 힘입어 앞으로도 좋은 영상 만드는 데 큰 힘이 될 수 있으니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앞으로도 동화부부의 여행에 함께 동행해 주세요.